이십오 번 봐봐. A 원소가 두 개라 그랬지. 그럼 A 원소 두 개, 이렇게 에이 원, 에이 투로 놔볼게. 잠깐. B의 원소가 몇 개야? 네 개라 그랬지. 그럼 B는 자, 비 원, 비 투, 비 쓰리, 비 포지. 맞아요? 그럼 C라는 집합은 뭐냐 봤더니 C라는 집합은 어? A랑 B랑 뭐 한 거야? 더한 거지. A는 얘들이고 B는 얘들이잖아. 그죠? 맞아. 그러면 더하다 보면 겹치는 게 나오겠지. 맞아. 근데 이 원소들의 합이 최대가 돼야 되잖아. 그럼 겹치는 게 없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원리는. 그러니까 여기에 원소가 몇 개야? 몇 개 만들어버려. 원소가 몇 개? 여덟 개 만들 수 있지. 맞니? 이유가 뭔데? 얘 더하기 얘, 얘 더하기 얘, 얘 더하기 얘, 얘 더하기 얘지. 설명 이해가? 어? 굳이 안 쓸게. 요렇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러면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는 몇 번 나와? 여덟 개의 원소 중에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는 몇 번 나와? 그렇지, 여덟 번 나오지. 아니지, 아니지, 여덟 번 아니지. 이 에이 원 기준으로 봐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오잖아. 맞아? 비 투, 비, 에이 투 기준으로 봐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오잖아. 곱하기 얼마야? 사지. 이해했어? 어? 그 다음에 B 기준으로 봐봐. 얘 기준으로. 어? 얘 기준으로 보면 얘는 어떻게 돼? 몇 번 분배돼? 얘는 얘, 얘는 얘 더하기, 얘는 얘 더하기지. 맞아? 그럼 이 B의 원소들은 각각 몇 번씩 나와? 이렇게 하면. 몇 번씩? 두 번씩 나오잖아. 이해가? 맞아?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비 원 더하기 비 투 더하기 비 쓰리 더하기 비 포가 몇 번씩? 두 번씩. 이거 더란 얘기잖아. 이해 가니? 어? 그럼 이거 주어졌지? 이거 얼마라 그랬어? 안 주어졌나? 아, 이거 육 주어졌지? 이거 육이라고 그랬고, 그제? 그 다음에 B의 원소의 합은 뭐라 그랬어? 이 구라고 그랬지? 그럼 답 나왔지? 맞아? 서영아 이십육 번 맞았어? 오, 대박. 이게 제일 어려웠을 텐데. 자, 얘들아 봐봐. 자, 여기서 봐봐. 비엔의 원소가, 자, 비엔의 원소가 되게 복잡하게 생겼잖아.
요렇게 생겼지? 요렇게. 아니, 요거 요거 요거. 이게 뭐가 안 보여? 뭐, 뭐처럼 생기지 않았어? 연상되지 않아, 요거? 요러면 뭐가 되니? 이거 y가 갖다 붙이면 뭐가 돼? 이차함수잖아. 뭐라고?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얼마야? A제곱 더하기 뭐? 엔에이. 이렇게, 이렇게 쓸게요. 이렇게. 가로축 무슨 축? A축. 세로축 무슨 축? Y축. 맞아? 상수가 없으니까 어딜 지나? 어딜 지나? 자기 원점 지나겠지. 이해 가니? 맞아? 그러면 자, 기본적으로 이차 함수인데 원소의 개수가 뭐가 돼야 돼? 최소가 돼야 되지. 이해 가니? 그럼 봐봐. 이차 함수의 특징이 뭐니? 대칭축을 기준으로 해서 어떻게 돼? 서로 서로 마주보고 있는데 대칭축을 기준으로 해서 이놈들의 y값이 서로 다 어때? 얘랑 얘랑 y값이랑 얘랑 얘랑 y값이랑 얘랑 얘랑 y값이 어때? 다 같지? 설명 이해가? 어? 그러면 대칭축을 어떻게 잡으면 돼? 이거 대칭축이 얼마야? 여기가 문제가 뭐부터 집어넣는 거야? 일부터 어디까지? A는? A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뭐부터 들어가? A는 일에서 어디까지? 십까지라고 했잖아, 문제에서. 자연수 n이구나. 자연수 n. 어. 자연수 n. n은 뭐부터 뭐까지? 일부터 어디까지? 십까지 들어간다고 그랬지. 맞아? 그럼 대칭축이 얼마니? 이거 대칭축 관계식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b니까 이분의 얼마가 돼? 얼마? 이분의 n이 되죠. 이해 갑니까? 얘를 기준으로 해서 결론적으로 함수값이 서로 얘랑 얘랑 같게 만들면 한 번만 써도 되는 거 아니야, 원리가. 이해가? 그럼 얘가 딱 얼마면 돼? 얘가. 이 n이 얼마면 돼? 딱 가운데 가 얼마? 이거의 평균이면 되잖아. 이거의 평균. 어? 딱 가운데 값 얼마야? 일 더하기 십 나누기 얼마? 이. 이거 맞아? 이해가? 그럼 여기 얼마라는 얘기야, 여기가? 십일이면 되잖아. 됐어? 그럼 K가 얼마라는 얘기야? N값이 K라고 했으니까 K가 십일이라는 얘기지. 이해갑니까? 됐어? 그러면 바로 앞에는 뭐야? 이게 얼마니? 이게 오 점 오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아까 얘기한 게 여기가 오 점 오면 예를 들어서 여기는 얼마야? 여기는 여기가 오가 되겠지. 오를 넣은 결과랑 뭘 넣은, 넣은 결과랑 육을 넣은 결과랑 같겠지. 이런 원리 이해가? 그 다음에 또 뭐? 여기 예를 여기라면 사를 넣은 결과랑 여기 뭐 칠을 넣은 결과가 같겠지.
설명 알겠어? 그럼 끝났죠? 그럼 이거 집어넣으면 되지. N이 얼마야? 여기 십일 구했지? 이해가? 어? 그럼 A를 일부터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으면 얼마니? 자, 이 안에 원소. 자, 써봐. 일부터 집어넣으면 얼마야? 일 집어넣으면 얼마니? 일 곱하기 얼마야? 십 되지. 맞아? 어? 이 집어넣으면 얼마니? 이 곱하기 구 되지. 맞아? 삼 집어넣으면 삼 곱하기 얼마야? 팔 되지. 맞아? 사 집어넣으면 사 곱하기 칠 되지. 맞아? 그 다음에 또 오 집어넣으면 뭐야? 오 곱하기 육 되지. 육 집어넣으면 또 반대로 게 나오니까. 맞아, 안 맞아? 겹치자, 한 번씩. 그 원소로 이렇게 가는 거지. 이해 갑니까? 이해 가니? 그러니까 오, 쉽게 해서 오 넣었을 때 값이랑 육 넣었을 때 값이 서로 같은 거 아니야? 서로 서로 대칭되니까. 맞아, 안 맞아? 됐어? 그래서 이놈의 최대값 얼마야? 최대값은 오, 육에 삼십이 되겠죠. 이해 갑니까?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이게 빨리 보이셔야 돼. 아, 이건 이차함수구나. 알겠죠? 그 다음 이십구 번. 원소의 합이 홀수란 얘기는 뭐가 기준이야? 홀수가 기준이지. 짝수는 몇 개 있든 상관없지. 맞아. 홀수가 되려면. 그죠? 그 뭐가 기준이니? 홀수의 개수가 기준이지. 홀수가 몇 개 가질 때? 한 개 가질 때. 홀수 하나, 둘, 요 세 개 있잖아. 맞아? 어? 그럼 홀수가 한 개 가질 때는 어떻게 돼? 자, 얘를 갖는다는 가정하에 얘 두 개는 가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맞아, 안 맞아? 이렇게 가는 거지, 그죠? 맞아? 그러면 짝수. 하나, 둘, 셋, 넷. 그럼 이의 몇 제곱이야? 이의 몇 제곱? 네 제곱이지. 이해 갑니까? 근데 여기서 뭐 빼야 돼? 공집합 빼야 되지. 그럼 빼기 일. 이해 가? 어? 이게 만약 짝수로만 이루어진 공집합을 제외한 짝수로만 이루어진 부분집합 아니야? 맞냐? 맞아? 거기다가 이제 만약에 삼을 골랐다면 삼을 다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만약에 오를 골랐다면 오를 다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원리가. 그래서 곱하기 얼마 들어가? 삼. 이해 갑니까? 됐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홀수가 몇 개일 때?
홀수가 몇 개? 세 개로 가야지. 아니, 얘 다 갖는 거지. 홀수. 하나, 둘, 셋 다 갖는 거야. 그럼 이건 당연히 가조건도 만족하지. 두 개 이상이니까. 그지? 신경 쓸 필요 없지. 그러니까 뭐의 부분집합 같아? 짝수의 부분집합 같은 거지. 이게 몇 제곱? 네 제곱. 공집합 뺄 필요 없지. 이건 최소한 두 개 이상이니까. 그지? 그럼 몇 개? 열여섯 개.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요거 얼마야? 사십오. 요거 십육 더하면 육십일. 그 다음에 삼십삼 번. 에이엔을 봤더니 뭐라 그랬어? 엔엑스가 자연수가 나와야 되지. 그럼 에이 식스는 어떻게 돼? 해보면 에이 식스라는 것은 여기다 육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육 엑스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뭘 구하라는 얘기야? X 구하라는 얘기지. 맞니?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게 뭔데? 뭐보다 작아야 돼, 중요한 게. 일보다 작아야 되지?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게 뭔데? 육분의 일부터 어디까지? 이거잖아. 육분의 이. 맞아? 점점점 어디까지? 육분의 얼마? 오까지. 육분의 육이 들어가면 일이 돼버리지. 이해가? 이 뜻이라고. 됐니? 어? 그럼 육은 약분시켜야 되니까. 됐냐고? 그럼 대입하는 것들 일보다 작지? 그럼 똑같지? 에이 구는 얼마야? 그러면 구 엑스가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얘는 뭐 들어가? 똑같이. 같은 원리니까. 구분의 일부터 어디까지? 구분의 얼마? 팔까지. 맞니? 이거 찾아라는 얘기잖아. 그럼 어떻게 돼? 이제 여기에서 이거 빼고 여기서 이거 빼면 되지. 공통적인 게 뭔데? 서로 공통적인 게. 이 두 개의 공통적인 게 뭐 있어? 삼분의 일 있지. 그다음 삼분의 얼마? 이 있겠네. 두 개 있겠네. 맞아? 두 개의 공통적인 게, 그지? 그럼 여기서 이거 빼면 몇 개? 다섯 개 중에 두 개 빼니까 몇 개? 세 개가 될 것이고. 맞아? 반대로 빼면 몇 개? 여덟 개 중에 두 개 빼니까 일곱 개. 됐어? 이렇게 하면 되겠지? 또. 음. 그럼 지금부터 뭐 하느냐? 내신 대비 문제집 풀어. 풀고 모르는 거 개별 질문해. 온라인 듣는 애들도 그거 뭐야 다운받아가지고 내신 대비 문제 풀고 톡방에 질문해. 번호.